제가 어렸을 때 이발소에 가면은 푸시킨의 시가 걸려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슬픈 날엔 참고 견디라. 즐거운 날이 오고야 말리니 마음은 미래를 바라느니 현재는 한없이 우울한 것. 모든 것 하염없이 사라지나 지나가 버린 것은 그리움이 되리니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노하거나 서러워하지 말라. 이런 내용의 시입니다. 이발소마다 이 시를 걸어놨는데 이발사들은 삶이 참 슬픈가 보다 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삶이 나를 속이는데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고요? 노하거나 서러워하지 말라고요? 그렇게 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사실은 분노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에 보면은 삶이 그대를 속이면 분노하라고 훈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희망의 전도사라고 하는 서진규 박사도 가난한 엿장수의 딸로 가발공장 여공으로 미국의 신고살이를 하기에 갔다가 레스토랑에 취직을 하면서 일궈낸 삶의 우한 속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반항심과 복수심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한 해를 지나고 보면 돌아온 인생 속에서 깊은 골짜기를 지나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인생을 지나다 보면 일이 순조롭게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곤란을 겪고 바닥에 주저앉고 밤새 신음하며 지낼 때도 있습니다. 삶이 나를 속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을 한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역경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역경이란 말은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 일이 순조롭지 않아 매우 어렵게 된 처지나 환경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나서 이런 역경을, 그런 시기를 지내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성도들을 향하여 쓴 서신이 바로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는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거하던 그리스도인들이 역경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이 서신을 보냅니다. 역경을 당하고 있는 그들에게 왜 역경이 오며 역경의 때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를 세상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핵심 구절은 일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비록 지금은 필요가 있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 잠시 근심하고 있지만 그 구원을 크게 기뻐하나니 이것은 너희 믿음의 단련이 불로 단련해도 없어지는 금을 단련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드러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여러 가지 역경이 찾아왔습니다. 왜 그런 시험이, 역경이 왔을까요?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필요가 있어서 그랬다고 말씀합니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역경을 너무 좁은 안목으로만 볼 때가 많습니다. 역경에 처하게 되면 우리는 대부분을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고 때로는 자신의 최근 형편과 나아가서는 먼 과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아무 무익한 여행을 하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의 주요 관심은 우리 자신이 직면하고 있는 고통, 역경의 원인을 밝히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시는 것일 거야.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런 엄청난 고통의 역경을 당해야 할 만큼 잘못한 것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과 인도하심을 의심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첫째로 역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날 때부터 소경이 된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접근해서 선생님이여, 누가 죄를 지었기에 그가 눈먼 자로 태어났나이까? 그의 부모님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사람들은 고통만 오면 전생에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속단합니다. 내가 무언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 자식이 고통을 당한다고 많은 세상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제자들도 똑같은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나 죄를 짓지 아니하였으며 다만 이것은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내고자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실 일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통은, 역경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둘째로 역경은 나의 잘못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오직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 유혹을 받을 때 시험을 받나니 그런즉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완료되면 사망을 낳느니라.
때때로 역경은 우리의 죄 때문에 오기도 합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잘못해서 받는 역경들이 많습니다. 내 욕심 때문에 유혹을 받아서 시험을 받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완료되면 사망을 낳게 됩니다. 죄는 우리에게 어떠한 형태로든 반드시 죽음을 가져다 줍니다. 그것은 실제의 죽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우리의 인간관계를 파괴시키고 우리의 자존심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또 어떤 죄들은 우리에게서 소망과 자제력을 말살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형태의 것들을 크든 작든 간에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자, 에덴 동산에서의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그 에덴 동산에서 아무런 고통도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어떤 종류의 질병도 늙음도 고통도 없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상대를 향한 적개심도 없었고 환경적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환경과는 상관없이 인간은 유혹을 받습니다. 결국은 쫓겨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니, 쫓겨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께 불순종한 후에 그들은 모든 것이 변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그곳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늙음도 찾아왔습니다. 죽음도 찾아왔습니다. 병든 것도 찾아왔습니다. 고통도 찾아왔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죄 때문이죠. 죄가 고통을 가져다 준 겁니다. 죄가 역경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경은 죄 때문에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역경은 마귀가 가져다 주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역경의 세 번째 원인은 사탄입니다. 모든 역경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에 빠지고 그것으로 재앙이 임하게 된 데에 대한 직접적인 책임자가 바로 마귀 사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저주를 가져다 준 마귀 사탄은 욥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다 경제적으로 복을 주니까 믿음 생활하는 것이지 그 물질을 주지 않으면 있는 것을 빼앗으면 믿음도 하나님도 바닥을 칠 것이라고 장담을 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말고 네가 해볼 대로 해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하루아침에 재산도 자식들도 모두 잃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이죠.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역경의 원인이 무엇인지 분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죄로 인한 경우에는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닐 때에는 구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배후에 계신 어떤 일에 대해서 마귀를 탓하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역경의 원인을 밝혀내는 데에는 단순히 이 세 가지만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역경의 원인을 밝혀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역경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그것은 역경의 원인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과 헌신을 더욱 깊게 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역경의 원인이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의 반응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베드로 전서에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역경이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먼저 첫 번째는 나는 거듭난 소망으로 보호받고 있음을 알고 있을 때 우리는 바른 반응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송하리로다. 그분께서 자신의 풍성하신 긍휼에 따라 죽은 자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낳으사 산소망에 이르게 하셨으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으며 사라지지 아니하고 너희를 위해 하늘에 마련된 상속 유업을 받게 하셨나니 너희는 마지막 때에 드러내려고 예비된 구원에 이르도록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으로 보호받고 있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태어난 사람은 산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역경 속에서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견디는 그것들이 썩지 않고 더럽지 않으며 사라지지 아니하고 하늘에 마련된, 하늘에 마련된 상속 유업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을 먼저 알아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바른 반응을 보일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역경은 내게 필요하기 때문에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바른 반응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비록 지금은 필요가 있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 잠시 근심하고 있지만 그 구원을 크게 기뻐하나니 라고 했습니다. 필요가 있어서 오는 거구나. 그러면 우리가 바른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역경을 견디어내면 이것은 주님의 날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이 있다는 것을 바라보면 바른 반응을 우리가 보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이것은 너희 믿음의 단련이 불로 단련해도 없어지는 금을 단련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드러나게 하려 함이니라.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이 바로 역경은 주님의 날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우리에게 가져온다 라고 생각을 하면 바른 반응을 보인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경은 결국 믿음의 단련입니다. 이것은 금을 단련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주님 앞에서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존귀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영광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수많은 역경이 있었습니까? 그 역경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밝히기보다 어떤 역경이든 그 역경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반응을 보이십시오. 그 역경이라는 도구로 인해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의 단련으로 말미암아 칭찬과 존귀와 영광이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